헤이!
와우!
네, 여러분들 오늘은요, 더위를 확 날려버릴 아주 시원한 정보들을 가득 안고 왔습니다.
첫 번째 코너부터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원조 살인미소. 이제는 뮤지컬 배우라는 이름도 과언이 아닙니다. 손호영 씨와의 즐거운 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손호영 씨는 예전에 데뷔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너무 여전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맞아요.
그런데도 벌써 지오디 활동한 지 십칠 년이 지났고요. 솔로 가수로 활동한 지 벌써 십 년째라고 하는데 어쩜 이렇게 변하지 않고 똑같이 살인미소인지 아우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너무 멋져요. 또 이렇게 왕성하게 오랜 시간 동안 활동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굉장히 팬으로서 기분 너무 좋고, 또 이렇게 십 년, 십 년이 지나도 과연 제가 그 손호영 씨처럼 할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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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을까? 주름 하나 없이.
네, 그 살인미소 아닙니까?
<laughs> 네.
하, 너무 부러워요.
아니, 사실 가요계 유행이 빨리 변한다고 하지만 우리 일 세대 아이돌이 딱 버텨주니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네네. 맞아요. 굉장히 든든합니다.
네. 네.
네. 자, 다음 코너에서도요, 어, 만만치 않은 내공을 가진 아이돌 이야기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박현민 기자와 함께 연예계가 주목해야 할 스타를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현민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정말 거물급 스타 이야기를 또 준비해 오셨다고요?
잠깐만요. 기대가
거물입니다.
네.
됩니다.
오늘은 그 데뷔 십 주년을 맞은 빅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네.
어허.
탈탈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아, 아니, 가요계 정말 대폭발을 일으키겠다라고 했던 우리 가요계 엄청난 그룹 빅뱅이
아이돌 그룹이 인기는 많아요. 인기는 많은데 칠 년 징크스란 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빅뱅의 경우는
이렇게 십 년 동안 최정상의 자리를 유지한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일 텐데 이건 정말 누구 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빅뱅 멤버들 각자 개인 활동에도 정말 좋은 성과들을 냈는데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어.
배우 골격과 아이돌 골격은
판이 다르다.
맞아요.
달라요.
맞아요.
사실 뛰어나다고 했는데
달라요.
그 멤버들 중에서도 승리 씨는요, 그 국내에서도 그렇지만 해외에서도 팬이 어마어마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네. 그러니까 일본의 공중파 예능 엠씨를 맡고 있을 정도로
아, 일본어로?
와.
일본어가 되는 거예요.
야, 그럼 완전 일본 현지인처럼 하는 수준이.
그렇죠.
어, 네.
잘하더라고요, 굉장히. 빅뱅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이게 강점고.
맞아요.
그런데 나는 좀 약간 그들과의 인터뷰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건 그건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혼자 그렇게 무대하는 것도 좋은데 같이 호흡을 맞추고 특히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 그렇게 재미난다, 자기들끼리.
아, 네.
음.
그래서 자기는 지금은 오히려 그룹 활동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앞으로의 활동도 당연히 우리가 함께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하는데 좀 약간 찡한 울림이 있더라고요.
개인이 십 년을 함께 한 게 아니네요.
참 부러워요. 그렇게 비투비처럼 여러 멤버들이 함께 뭔가 인생을 같이 걸어갈 수 있다는 건 너무 저는 부러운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저도 뭐 오 년밖에 안 됐지만 오늘 이렇게 얘기하면서 느끼는 게 참 많네요, 오늘 약간.
우린, 네. 네. 그죠, 그죠. 어. 이렇게 대단하고 대단한 빅뱅 멤버들 사실 또, 어?
빅뱅 열애를 얘기했을 때 지드래곤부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후에 또다시 커플 팔찌로 추정된 액세서리라든지 뭔가 묘한 매력이라고 하나요?
네.
몽환적인 느낌도 있고
음.
음.
그런 느낌에 혹시 우리 권지용 씨의 여성 취향이 아닌가 라는 얘기도 뭐 나오곤 있습니다.
네.
다음은 태양인데요.
네.
태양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아무튼 이제는 뭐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서로에 대한 그런 알콩달콩한 연애사를 얘기할 정도로 공개 연애를 하고
네, 어, 최근에요. 빅뱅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은 다큐 형식의 영화 빅뱅 메이드가 또 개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요, 그 빅뱅 메이드. 조심스럽게 한번 외쳐봅시다, 우리
조심스럽게 뭐
이게 중요해요.
한번. <laughs> 조심스럽게 한번. 독립영화로 치면 엄청난 그,
음.
그렇죠. 사실 뭐 여기에는 이제 제가 빅뱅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까지 <laughs> 어느 정도 반영된 수치라고
어. 네네.
아, 약간 빅뱅 팬들도 얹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
어, 십 년 동안, 어, 정상의 자리를 지킨 빅뱅.
네.
앞으로의 빅뱅, 과연 어떤 행보를 보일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음, 벌써 두 번째 재계약을 했고 와이지와 함께 가겠다는 의사를 밝혔으니까 일단은 넘어야 될 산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산이요?
근데
아!
이것도 우리가 얘기를 해야죠.
아, 일단 기간이 뜹니다, 인연이.
해야 됩니다. 사실은 보면 알겠지만 미리 작업을 사전에 해놓고 가면은
네. 우리 빅뱅이 군대를 간다고 하면 군대마저 유행이 될 것 같고 가시는 분들의 패션마저 유행이 될 것 같은 그런 선구자적인 느낌의 아이돌 그룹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지난 십 년 동안, 어, 완벽한 스타였던 빅뱅, 앞으로 십 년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박경민 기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꼭 다음 주에도 연락주세요.
네, 다음 주에도 꼭.
띠링띠링.
<laughs>
저는 여름에 절대 놓칠 수 없는 패션 아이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음.
쨍한 컬러의 립스틱과 모자. 이거 두 가지 갖고 딱 사진 찍잖아요.
어.
올리기 좋아요. 누가 봐도 아, 너 피서 갔구나.
왜요?
티가 나잖아요.
아, 뭐 하와이 막 바다 이런 데 놀러 간 느낌이구나.
직장 갈 때 바로 가면 너 오늘 무슨 일 있니?
네네.
라고 물어보잖아요.
<laughs> 네.
근데 바닷가에서만 바를 수 있는 그 형광빛의 그, 그 립스틱들 이런 거 너무 좋고요.
어. 야.
그리고 요즘에는 바다 놀러 가면 비키니 별로 안 입고 래시가드와 워터 레깅스 같은 거 많이 신거든요.
네네. 아, 맞아, 맞아. 요즘 진짜 많이 입더라고.
예, 요즘 아이템.
그 래시가드, 래시가드.
예. 네, 래시가드. 예.
네.
왠지 좀 약간 건강한 미를 잘 보여주는 어, 약간 swim 복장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자, 다음은 한류 마니아를 만나보러 갈 시간이죠.
네, 지금 바로 한류 특파원 마니를 따라서 출발해 볼게요.
오늘도 이렇게 신나게 한번 달려봤는데 아마 즐거운 시간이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비로 만나는 대중문화 매거진 엔터, 엔터 K.
엔터!